내가 마법의 소라고동까지 이어갖고 내가 궁예가 돼야 되냐고 내가. 어? 눈 한 짝 가리고 니들 마음, 니들 짱난 마음, 남친 마음, 너의 마음까지 내가 다 읊어줘야 돼. 네 마음은 네가 알아야지.
남자친구가 주말에 꼭 하루는 쉬어야 한다는데 불안해하는 게 이상한 거겠지?
야, 남친도 사람이야 씨발. 대한민국 근로자 주 5일째야. 사람이 하루를 쉬어야지. 그리고 개인 시간이 너무 없으면 나중에 지쳐요. 이런 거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. 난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라고 얘기하면 나랑 있는 시간은 즐겁지 않다는 거야. 나랑 있는 시간은 쉴 시간도 아니야.
만약에 다시
근데 난 매일 보고 싶은걸.
그니까 그 씨발 욕심에 물이 많은다니까? 남친은 너의 소유물이 아니라고. 니게 아니야. 네 여친 네 소유물이 아니야. 둘이 같이 밥 먹고 즐기고 다 할 수 있지만은 너랑 있는 시간이 지겹고 힘들다는 게 아니야. 어? 하지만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하지. 어? 맞잖아. 너네도 그렇잖아. 이빨에 낀 시금치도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이러고 떼야지. 하루 종일 너랑 같이 있으면 언제 떼니? 그런 느낌인 거야. 개인 시간은 언제나 필요해요. 그런 거를 이해 못 해주면 금방 헤어집니다. 금방 떨어져요. 야! 반대로 너네 엄마 아빠가 <laughs> 너네 부모님이 하루 왼종일 감시해봐. 기분 안 좋을 거 아니야. 엄마! 나도 혼자 있게 시간 좀 줘! 아빠 내 방 들어오지 마! 할 거 아니야. 알겠어? 누구에게나 어떤 관계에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
잠깐이라도 만날 수 있잖아.
아, 그니까 아니 잠깐 잠깐 만나는 건 가는 시간, 갔다가 집에 오는 시간, 갔다가 또 네 얘기로 들어줘야 되고, 뭐 통화만 하면 됐지. 왜 맨날 봐야 돼? 야, 맨날 보고 하루 안 볼 수 있는 거야. 하루라도 잠깐이라도 봐야 돼? 야, 씨발 피곤해서 어떻게 만나?
아니 시옷비읍 내 친구 남친이 자기랑 전화 못한다고 친구가 다른 친구들 만나러 가는 걸 싫어한대. 이게 말이 됨? 왜 개인 시간을 존중 안 해줘?
내 여친 나랑 전화해야 되니까 다른 사람 못 만나? 요런 느낌이야. 아이 좀 사생활 좀 존중 좀 해줘. 니들 거야. 어? 니들 여친은 니들 뭐 핸드폰이야? 남자친구가 니들 핸드폰이야? 하여튼 이건 내가 봤을 때 아니라 생각합니다. 개인 시간은 존중을 해줘야 돼요. 핸드폰 고리, 열쇠고리 키링이 아니야.
오빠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갑자기 딴 애랑 노는데 어떡해?
나도 놀아줘라 얘기해. <laughs> 야! 너네 왜 이렇게 오늘 소유욕이 넘쳐! 너네 오늘 왜 이렇게 욕심쟁이야! 왜 꽉 쥐고 안 놔줄라 그래? 손에 꽉 쥐고 있으면 모래가 새나간다고요 오히려. 야, 너랑 제일 친한 친구가 다른 애랑 놀 수 있지. 근데 다른 애랑 노는데 다른 애랑만이면 문제야. 다른 애랑 놀 수 있지. 너랑만 친구해야 돼? 너 뭐 걔랑 평생 친구해줄 거야? 지금은 그럴 것 같아. 졸업해봐. 아니야 이씨. 자, 얘들아 서로 서로의 각자의 개인 사정은 좀 존중해 줍시다. 이런 애들이 나중에 남친 여친 생기지? 친구 버리고 남친 여친이랑만 놀아. <laughs> 서로 서로 존중해줘야 돼. 싱스럽네요.
알았어, 쉬게 할게.
그렇지 그렇지. 대신 쉬게 해주고 남친한테 얘기해. 오늘 너의 시간을 줄 테니까 다음날 만날 때 나한테 끝장나게 잘해줘야 돼. 오케이? 그럼 남친도 알 거야. 오케이, 다음날 끝장나게 잘해주지 않으면 다음엔 쉬는 시간은 없겠다. <laughs> 알았지? 어? 너네도 학교 선생님들이 야! 쉬는 시간에 책 펴놓고 공부해, 책 읽어! 이러면 뭐라는 거야 개소리라고 해서 뒤질라고 이러잖아 속으로. <laughs> 똑같은 마인드야. 쉬는 시간이 있어야 다음 수업을 잘 듣는다.
학기 중에 둘이 영화 보고 밥 먹고 한 같은 반 오빠 좋아하는데 방학 때 같이 공모전 하기로 해서 우리 집에 했어. 근데 막 진짜 은근 스킨십에서 헷갈려요.
근데 뭐 은근슬쩍 스킨십 하는 거면은 마음이 딱 그 마음 아니냐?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먼저 이 감성적인 교감이 없었는데 육체적인 교감을 먼저 하려 그런다? 근데 너가 오케이면 오케이야. 근데 너는 감정적인 게 앞서는데 육체적인 게 먼저 이렇게 쓱 들어온다? 그러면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어 보이거든. 적어도 네 의사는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Would you? <laughs> Could you? 뭐 이제 이런 식으로 shall we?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네 의사라도 물어보지. 그냥 아무도 모르게 이 손이 쓱 들어오면 그거는 개새끼지.
썸남이 나한테 고백은 아닌데 나 좋아한다고 진지하게 얘기한 이후로 마음이 심란한데 이유를 모르겠어. 이후에 몇 번 만나긴 했는데 왜 마음이 안 좋을까?
그거는 모르지 씨발. 아니 이제 씨발 내가 마법의 소라고동까지 이어갖고 내가 궁예가 돼야 되냐고 내가. 어? 눈 한 짝 가리고 니들 마음, 니들 쌍난 마음, 남친 마음, 너의 마음까지 내가 다 읊어줘야 돼. 네 마음은 네가 알아야지. 네 마음은 네가 알아야지. 누가 알아 씨.
2년 짝사랑 중인데 선톡 전화 맨날 걔가 하는데 연락 와도 귀찮고 짜증나서 안 보고 단답하고 하는데 학교에서 보면 좋음 나 왜 이래.
몰라 씨발. 네 마음을 네가 모르면 내가 어떻게 알아. 이 새끼들 오늘 왜 이러는 거야. 카톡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고? 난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돼. 그게 안 돼? 선톡 보내는 게 안 돼 너네는? 난 너무 이해가 안 돼. 집을 데려다 줬어? 잘 들어가셨어요? 이게 어려워? 거기에 톡을 이어가는 게 더 어려워? 잘 들어갔어? 이러고 잘 들어갔어. 나는 이제 막 씻었어. 아 이제 뭐하지? 심심하다 이러면 나도 가는 길이 심심해. 뭐 이런 식으로 얘기 주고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난 오히려 그게 더 어려워. 만약에 누가 날 데려다 줬어? 내가 고마워? 아 고마워 잘 들어갔어? 라고 왔는데 상대 쪽에서 이야기를 더 하고 싶어요. 나는 그만하고 싶어. 난 예의상 잘 들어갔냐 물어본 건데 상대 쪽에서 더 하고 싶으면 아 씨발 이거 어떻게 끊지? <laughs> 난 이거 끊는 게 더 어려운데 이걸 이어가는 게 어려워? 아니 난 이해가 안 되네 이건 진짜로. 그런 식으로 데려다줬으면 고맙다. 밥 한 끼 먹었으면은 밥 얻어먹고서는 다음엔 내가 살게를 카톡으로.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니 뭔가 그렇게 카톡 보내는 게 너무 작업 거는 것 같이 보일까봐 걱정돼서 유유.
작업 거는 거 같아 보여야지. 야 이게 그거라니까. 긴가민가 해야 된다고. 긴가민가. 어? 이 사람 나랑 친해지고 싶나? 작업 거는 건가? 긴가민가 해야지. 작업 거는 거 맞잖아. 그리고 되도록팡도 아니고 그 사람 마음을 어떻게 소리 소문 없이 쓱 훔쳐올 수 있어? 어? 야 개도루팡도 씨발 경고장 보내고 훔쳐가. 어? 어떻게 소리 소문 없이 훔쳐갈라 그래? 소리 소문은 내야지. 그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요. 그 왼쪽은 추천 영상이고 오른쪽은 인스타그램이거든요. 그 팔로우 좀 해주세요. 응애.